민주당이 올린 입법 카드 오 장, 왜 지금이어야 하는가? 오월 십사일 국회 법사위 더불어민주당이 사법정의 회복을 위한 법안 다섯 개를 상정했습니다. 조희대 특검법, 대법관 증원 법안 두 건, 헌재 재판소원 허용, 공직선거법 개정안. 이걸 두고 일부 보수 언론은 말합니다. 대법원을 압박하는 법, 이재명 지키기 법, 삼권분립 위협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첫째, 조희대 특검법은 사법 책임을 묻는 시작입니다. 전원합의체 회부 구 일 만에 파기환송, 계엄 개입 정황, 증거인멸 의혹까지? 권력과 야합한 재판, 그냥 넘어갈 겁니까? 재판도 감시받아야 정의가 살아있습니다. 둘째, 대법관 열네 명으로 연간 사만 건 처리? 이미 도장 찍는 대법원이란 비판 나옵니다. 적체 해소 구성 다양화, 이제는 증원 외엔 답이 없습니다. 셋째, 헌법재판소법 개정은 권리구제의 마지막 울타리입니다. 지금은 재판 잘못돼도 헌재 문턱조차 못 넘어요. 재판소원 허용은 사심제가 아니라 헌법 위반 구제의 최소한 장치입니다. 넷째, 공직선거법 행위 삭제? 이재명이 말했죠. 후보의 행위까지 허위로 말하면 처벌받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. 표현의 자유와 공정선거는 함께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민주당이 하는 일은 사법개혁입니다. 누군가를 위한 법이 아니라 국민 모두를 위한 정상화의 시작입니다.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